서울 동북권의 대규모 재개발 거점 장위 구 구역인데요. 최근 보도에 따르면 장위 구 구역은 이천이십오 년 착공을 목표로 준비 중입니다. 서울 동북권은 신규 택지 개발이 제한된 지역인데요. 정비 사업으로 약 이천 세대 규모의 중대형 신축단지로 조성될 예정입니다. 완공 시 장위 뉴타운 전체가 이만 세대 이상 주거벨트로 완성될 전망이죠. 이 지역의 가장 큰 강점은 직주 근접 교통망인데요. 석계역과 경춘선 이용이 편리하며 지티엑스씨 광운대역이 개통되면 강남 삼성역까지 약 십오 분 내외 이동이 가능해지죠. 인근의 내부 순환로와 동부간선 도로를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데요. 직주 근접성으로 경쟁력이 뛰어난 입지입니다. 인근에는 상권과 구청, 병원, 은행 등 생활 인프라는 이미 완성형인데요. 특별히 북서울 꿈의숲과 오패산 공원이 가까워 쾌적한 녹지 공간을 쉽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. 인근의 초중 고등학교와 대학 문화권과도 인접하여 주거 환경이 안정적인데요. 서울 도심 속 신축 대단지 공급은 희소성이 높습니다. 장위 구 구역은 실수요자와 투자자 모두 주목할 만한 지역이죠. 더 자세한 글은 큐알코드 스캔하시면 확인할 수 있는데요. 구독하시면 다음 영상 빠르게 볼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